안녕하십니까? 셀프 인테리어나 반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인앤아웃 라이트입니다. 오늘은 라인 조명에 대해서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라인 조명. 자, 라인 조명이 요즘에 목공 매립을 안 하고 할 수 있는 라인 조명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도 문의를 많이 해요. 이렇게 그냥 따만 달라고. 근데 그냥 따기만 하면은 천장이 쳐져요. 천장이 그냥 따면은 천장이 그냥 여기서 있는 천장을 그냥 땄다. 그럼 여기가 이렇게 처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따져 있는 데가 이런 식으로 처져요. 둘 중에 하나는 안 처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하나는 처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집을 봤을 때 집의 천장이 평평해 보이지만 실제로 천장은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실제로. 실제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다 만약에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를 한다. 설치를 하면은 천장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천장으로 내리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 육안으로 봤을 때는 하얀색 도배지로 이제 펴놓으니까 천장이 평평해 보이는 겁니다. 그 수평선을 봐도 솔직히 울퉁불퉁하지만 멀리서 보기 때문에 이 땅이 평평해 보이는 것처럼 천장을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딱 보면은 천장이 평평해 보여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라인 조명을 넣게 되면 어떻게 되냐? 라인 조명을 넣게 되면은 좀 과장돼서 그리긴 했지만 여기가 이렇게 떠요. 실제로 무슨 카페나 이런 데서 보면은 라인 조명은 이제 알루미늄을 압출로 뽑기 때문에 이 직진도가 굉장히 정확하단 말이에요. 직진도가 굉장히 정확한데 천장은 이렇게 되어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라인 조명이 들어가면 천장이 이제 뜬 데는 이렇게 떠요. 이런 식으로 떠가지고. 그래서 목공 매립 박스가 들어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목공 작업을 해가지고 일 차적으로 천장을 평평하게 만들어 줘야 돼요. 이렇게 하기 싫으시면은 천장을 전체를 다 털어야 돼요. 전체를 다 털어서 천장을 아예 목수분들이 석고보드로 일자로 평평하게 처음부터 목수분들이 딱 레이저 띄워가지고 평평하게 딱 잡아놓지 않는 이상은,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경량으로 되어 있어요. 경량으로 돼서 걸어가지고 이제 빼기 때문에 위에 콘크리트 자체가 평평하지가 않고 같은 칸을 다 걸어도 평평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도배를 함으로써 인해 도배를 따내고 여기다 목공을 집어넣으면은 울퉁불퉁한 게 살짝 보여요. 이렇게 여기 어, 천장이 여기가 더 올라갔네, 여기가 좀 내려왔네, 이게 실제로 육안으로 보이거든요. 자세히 보면 보입니다. 근데 다시 거기다가 도배를 해놓으면은 또 평평해 보여요. 그래서 라인 조명의 직진성을, 직진도를 이제 맞추기 위해서 목공이 한번 잡아주고 그 목공에 맞춰서 라인 조명 알루미늄이 들어가야지 이런 현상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목공 매립 박스가 왜 필요한지, 네, 그거를 이제 아셔야 합니다. 왜 목공으로 먼저 일 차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지. 라인 조명 때 한번 설명드렸고 이제 두 번째 설명을 드렸습니다. 나중에는 또, 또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끝.